모든 시선들이 나를 향해.
좋아. 안녕.
고맙다.
안녕. 네, 저희 단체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All in us, 안녕하세요, 있지입니다.
와.
이야, 많다. 저희가 이렇게 또 이곳에서 믿지와 미니 팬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나시나요? 네! 좋습니다. 지난주 음악방송에 이어서 이번 주 그리고 미니 팬미팅까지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믿지. 저희가 미니 팬미팅 때 항상 엠씨가 있었잖아요. 오늘은 누굴까요? 제가 하게 됐는데요. 스피디하게 빨리빨리 그리고 믿지들이 보고 싶어하는 거 우리가 재밌는 것만 쏙쏙 하면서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예.
와, 네. 그러면 오늘 본투비의 앨범의 미니 팬미팅인 만큼 돌아가면서 컴백 소감부터 얘기해 볼 건데요. 예지 씨 짧게 해주세요.
기쁩니다.
자, 채령 씨.
아, 너무 좋아요.
어, 유나 씨는요?
행복해요.
네. 그럼 소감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어떤데?
어, 저도 좋아요. 믿지를 볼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럼 소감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도 준비된 코너가 있으니 엠씨 류진 그리고 멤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봅시다. 네, 일단 첫 번째 코너로 들어갈 건데요. 첫 번째 코너는 바로 토크타임입니다.
예!
<laughs> 네, 믿지가 들어오기 전에 저희한테 궁금한 점을 이렇게 써서 붙여줬다고 들었는데요. 여기서 멤버별로 질문 두 개씩 바로 가서 골라올까요? 바로 나와가지고 한 명씩 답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질문은 아닌데 여기 오늘 생일이라고 써있어. 생일 누구예요?
자랑. 자랑이네요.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laughs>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랬어?
어, 멋지다. 어, 음.
저는 두 개를 다 골랐는데요. 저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류진아, T인으로서 T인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저는 T인의 매력은 그거라고 생각해요. 모든 친구들이 내가 T인 걸 알고 있는데 그런 사람이 그냥 따뜻한 말을 해줬을 때 조금 더 위로를 받는다는 점?
약간 그런 거죠. 착한 사람이 한 번 나쁘게 하면은 쟤 왜 저래 하는데 나쁜 사람이 한 번 착하게 하면은 막 엄청 감동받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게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마인 한 소절만 불러줘. 제가 뽑아봤는데요.
류진이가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아, 네. 그럴 거예요. 제가, 제가 부르고 싶어서 뽑았어요.
오! 오!
You know it's real.
재미없이.
재미없이
오. 야.
너 맘을 들켜버렸어. Yeah, yeah.
와우! 잘, 잘 어울린다.
Mine,
이거 춤 아니에요, 이거 안무 아니에요.
mine. Just say yes. 아, 그럼 채령이가 뽑아왔는 것 같은데 읽어주세요.
네. 점의 추고.
<laughs>
저 요즘 저녁메뉴 추천하는 거에 꽂혀가지고.
오,
저는 아, 뭐, 제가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저 요즘 왜 이렇게 매콤한 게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저는 삼겹살에 그 김치 구워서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
신김치
네, 그리고 마지막에 밥 볶아 먹고 싶어요.
맛있겠다.
너무 맛있지.
삼겹살 먹고 싶어.
먹어!
안 돼. 끝나고 우리 또, 또 일이 있어. 다 믿지 좋은 거야.
그럼 새벽에 먹어야 돼.
새벽에 먹어야 돼.
그러면은 아, 내일 안 예뻐.
진짜 막 언터처블 하는데 막 눈이 막 이럴 건데?
막 잘 안 떠져 약간.
진짜 거짓말. 자, 다음 질문. 본투비 음악방송 음방 활동에서 멤버 각자의 최애 의상 궁금해요.
오, 뭐예요?
저는 마지막 인기가요 그 화이트 착이 좋았어요.
나 아직도 못 보겠어.
아, 우리 그 깨진 거기 앞에서 했던 그 예쁘죠.
네. 네.
아, 아, 본투비?
네, 본투비요.
아, 본투비 흰자. 아, 맞아. 예뻤어.
왜냐면 전 그냥 새로운 옷이라서 좋았어요. 많이 안 입어서.
어떤 거 뮤직뱅크?
아, 인기가요.
인기가요?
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네.
음, 뭐 최애착 있었어요, 멤버들도?
나는 인기가요 언터처블 때 빨간 착.
어, 그 착
어,
언터처블.
좋아하는 있지들 많더라.
저는 그 레드 착이 언터처블랑 너무 잘 어울려서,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그 게임 캐릭터랑 닮았어요. 그래서 좋아해요.
너가?
제가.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랑 닮았대요.
그거 너무 잘 찍었더라, 챌린지. 그 비욘세 노래로 한 거.
아, 싱글 레이디.
너무 멋있어. 약간 그 콘서트 보는 느낌이었어. <laughs> 쳐달래.
One, two, one, two, three. If you like it, then you put it, put a ring on it.
그
If you If you like it, then the cutie put a ring on it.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빰빰.
나 머리 방금 수정하는데.
아, 근데 류진이 표정이 마지막에 너무 웃겼어.
그거를 그거 에피소드가 있는데 짧게 얘기하자면 저 제가 멤버 한 명을 데리고 두 명이서 찍는 게 예쁠 것 같아서 두 명이서 찍고 싶었어요.
네.
근데 언니들이 다 이미 옷을 갈아입은 거예요. 그래서 나랑 찍어줄 사람이 없는 거야. 근데 이렇게 류진이가 롱패딩을 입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 일로 와봐. 그래가지고 언니 여기 앉아봐. 그래서 이렇게 앉히고 그냥 쳤어요.
그러니까 언니 그냥 나 보고 있어주면 안 돼? 뭐 그래? 그래.
난 무슨 표정이어야 돼? 류진 언니가.
그러니까.
근데 너무 귀여웠어.
다음 질문 있어요? 어떤 질문을 뽑아오셨나요?
유나.
제가 뽑은 질문은요. 올해 버킷리스트입니다.
오, 뭐예요?
저요?
응.
어, 저 올해 버킷리스트는요. 음, 다른 것부터 할게요. 김종국 사랑스러워 챌린지입니다.
five, six, five, six, oh,
머리 같이 해주면 안 돼?
오케이. five, six, five, six,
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어, 네가 나의 여자라는 게 자랑스러워. 기다림이 즐겁고 이젠 공기마저 달콤해. 이렇게 너를 사랑해. 아!
우리 옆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노래 너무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일 위 가수예요.
아이고, 믿지가 살만 난다.
아, 일 위 너무 고마워, 믿지들아. 진짜.
믿지, 미안하지만 믿지는 일 위 가수 팬이 아닌 적이 없었어요. 믿지는 일 위 가수 팬이 아닌 적이 없었어요. 늘 일 위 가수였기 때문에.
근데 그건 맞긴 하다.
그래서 제 올해 버킷리스트는요.
네.
언터처블로 일 위를 하는 거였어요.
오.
멋지네.
올해니까.
이렇네.
근데 또 우리 일 위 가수 팬 우리 믿지가 너무너무 소중하게 또 뭐야 그 고사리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트로피를 만들어서 줬잖아요. 그래서 저는 올해 버킷리스트 이뤘다고요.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예지 언니 질문 보시죠.
믿지가 가장 보고 싶은 순간은 저는 매일매일 있지가 보고 싶어요.
어,
너만? 너네만? 우리도 우리 저희 맨날 보고 싶죠, 믿지들. 근데 뭔가 그 컴백하기 직전이 제일 보고 싶은 것 같아. 뭔지 알아?
맞아요.
아니, 항상 보고 싶은데, 항상 보고 싶은데 어, 컴백 직전이 약간 그, 아, 진짜 못 참겠다, 우리 믿지들 빨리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맞아. 그러니까 빨리 보여주고 싶은 마음. 와.
네. 각자 솔로곡 무대에서 응원받고 싶은 파트나 믿지들이 따라 불러줬으면 하는 파트가 있다면 이번 콘도, 콘서트도 화이팅이야, 임민날.
오.
응원받고 싶은 파트? 약간 뭔가 떼창을 같이 해줬으면 좋겠는 그런 구간을 얘기하는 건가?
어, 그런 것 같아요.
와.
<laughs>
두비두비다.
두비두비.
두비두비다. <laughs> 아, 다 같이 하면 너무 귀엽겠다.
그러니까.
아, 나는 어, 되게 응원하기 조금 어려운 노래라 생각을 하고
다 같이.
아, 은근 조용해가지고.
있었는데, 어,
근데 나는 약간 언니 노래는 솔직히 두비두비두 이거는 좀 안 어울릴 것 같고 다 같이 두비두비두비두 이렇게 해주면
아,
음까지 맞춰서.
진짜?
어 그러면 솔직히
재즈밤 것처럼.
해줄 거예요?
되게 되게 예뻐 보일 것 같아요.
두비두. 자, five, six, seven, eight.
해볼래요? six, seven, eight.
나 교회 다닐 때 성경 읽을 때 딱 이 톤으로 다 같이 읽거든요.
미안해. 미안해.
그 믿지도 본인이 하고 좀 웃겼죠?
아, 미안해. 너무 육성으로 터졌어. 아, 너무
아.
여러분, 시작음을 맞춰봅시다. 두, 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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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귀여워. 잠깐, 누가 음이 하나야.
귀여워.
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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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음이 하나였어.
내가 봤을 때 한 지점이 있는 것 같아.
옆쪽이었어. 아,
귀여워.
어쨌든 네.
에,
채령이 두비두비두.
리진 언니는?
어, 오케이.
나? 나는 Run away 이 부분 다 같이 네, 따라 부르면 재밌지 않을까.
아, 여기요?
그리고 솔직히 응원법은 생각해둔 곳이 많은데 너무 기니까 나중에 얘기할게요.
좋아요.
유나는?
저 방금 짧게 생각난 곳이 있는데 제가 그 후렴 들어가기 전에 I like a fever 여기 파트가 있거든요. 거기를 믿지가 그 톤을 써가지고 성악 톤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I like a fever 이거를 되게 핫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나 아이디어 내도 돼?
어디?
나, 나, 나 예뻐잖아. 너, 너, 너 예뻐?
예뻐?
이렇게 해주는 거 어때?
아, 괜찮다.
괜찮지?
너무 괜찮은데?
그럼 유나 하다가 신나는 거야. 막 유나 하다가 막, 막 점프할 수도 있어.
맞아.
나 예뻐?
나 유나 옆돌기.
할 수도 있어.
나 예쁘다는 말 좋아하거든요.
아, 그것도 괜찮다.
유나 하트만 하다가 내려올 수도 있어.
어,
근데 유나 막상 또 그렇게 가면 부끄러워할걸?
그것도 맞아.
어, 그 부끄러워할걸? 와.
내가 노래를 그러면 안 부를 테니까 믿지만 너 너 너 예뻐 해줘요.
지금 연습 한번 해볼래요?
아니요.
<laughs> 그러면 이거는 콘서트장에서 보는 걸로
그래, 콘서트에서 해줘.
예지 언니.
하고.
저요? 저는 그냥 저 나올 때마다 소리 질러줬으면 좋겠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는 내가 할게. 노래는 내가 할게.
스웨이. 네, 이렇게 토크 타임은 마무리 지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믿지, 궁금한 게 좀 풀렸나요? 네! 아, 또 저희들이 꽤 괜찮은 질문들을 뽑아서 얘기를 한 것 같아서 재밌었네요.
네, 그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있지였습니다.
있지였습니다.